안녕하십니까. 금일 웨비나 발표를 맡은 필코리아테크놀로지의 남규입니다. 바쁜 연구 일정 속에서도 저희 웨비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 인사 먼저 드리고요. 웨비나 중간에 뭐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어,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웨비나 발표 종료 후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 저희가 준비한 webinar는 나노스트링사에서 어, 서비스를 하고 있는 nCounter 시스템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런 nCounter 시스템, 오늘 뭐 이러한 nCounter 시스템이 어떠한 원리로 어, 서비스가 되고 있고 어떠한 점이 장점인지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소개드리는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순서고요. 어, 처음에 뭐 nanoString nCounter 시스템에 대한 대략적인 소개와 어, 원리, 데이터, 그리고 존재하는 패널들, 그리고 지금 현재 시행 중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나노스트링사는 약 십오 년 전에 어, 처음 설립된 회사로서 어, nCounter 시스템을 통해서 어, 먼저 유전자 발현 분석 쪽으로 서비스를 시작하였습니다. 어, 최근에는 이러한 multiplexing 유전자 발현뿐만 아니라 어, spatial genomics 쪽으로 특화된 기기도 출시되고 있어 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어, 연구자들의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드릴 nCounter 시스템의 경우 이천팔 년도에 처음 런칭이 되었고요. 현재까지 어, 작년 연말까지 어, 약 육천팔백 편 정도의 publication 논문이 발표되었고 어, 현재로서는 약 칠천 편 넘는 논문이 관련 논문이 어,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높은 어, 연구 결과를 통해서 이러한 시스템이 많은 연구자들이 실제로 사용하였고 이런 신뢰성 있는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말해주는 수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기존에 저희 nCounter 시스템을 사용해서 데이터를 내신 연구자들께서 어, 남겨주신 후기를 빅데이터로 정리를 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어, 눈에 띄는 것은 빠르다, 쉽고 정확하고 그리고 아주 정량적인 분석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이제 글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보여드렸던 그런 publication 수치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어, 후기를 통해서 아주 어, 긴 세월 동안 신뢰성 있는 데이터들을 어, 구축해 왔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nCounter 시스템은요, 어, 특정 저희가 실험에 실제로 사용하는 뭐 디엔에이, 알엔에이, protein work에 모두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디엔에이 같은 경우에는 copy number variation이라든가 뭐 fusion gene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어, 적용이 가능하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신 알엔에이 레벨의 gene expression 단계에서의 multiplexing 유전자 발현 분석도 가능합니다. 더 나아가 어, 이런 유전자 단순한 유전자 발현 분석뿐만 아니라 어, human과 mouse의 그 micro 알엔에이의 expression 정도를 비교함으로써 유전자와 micro 알엔에이 간의 그런 이제 상관관계 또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저희가 의료적인 단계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는데요. 뭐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해당 nCounter 시스템을 이용해서 의료, 의료학적인 그런 진단에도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이제 알엔에이 같은 경우에 어, 저희는 쓰리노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유전자 발현 분석을 함에 있어서는 알엔에이를 씨디엔에이로 바꾸는 단계가 어, 필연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nCounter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어, 해당 말씀드렸던 단계가 필요가 없고요. 그래서 씨디엔에이로 conversion 시키는 단계가 필요 없고 이로 인해서 뭐 이제 리버스 트랜스크립테이즈가 사용되지 않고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알엔에이에 대한 amplification 과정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은 조직이나 뭐 그런 샘플로부터 추출한 알엔에이를 그대로 이런 유전자 발현 분석의 nCounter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뭐 큐알티피씨알이라던가 이런 경우에는 어, single tube에서는 아주 뭐 한 개, 두 개 정도의 아주 소량의 그런 이제 저희가 primer들을 이용해서 그런 단일, 단일 레벨의 그 유전자 발현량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nCounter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으로서는 바로 이 single tube에서 약 한 팔백 개까지 유전자를 한 번에 어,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어, 일반적인 뭐 tissue나 cell line에서 어, 추출한 알엔에이뿐만 아니라 가장 큰 어, 메리트가 어, 대표적으로 quality가 아주 어, 낮다고 생각되어지는 이제 FFP 샘플이라던가 뭐 exosome 샘플이라던가 아주 그런 이제 rare한 샘플에서 추출한 알엔에이를 사용해서도 이 nCounter 시스템에 적용이 가능하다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어, 요런 어, 대, 요런 에프에프피에서 추출한 샘플을 활용한 연구 결과는 아, 차후 데이터 어, 세션에서 어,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기존에 사용되던 어, 유전자 발현의 다양한 테크놀로지에 조금 제약적인 영역이었던 그런 이제 샘플의 사용이 있어서 어, 거의 구애를 받지 않는다. 거의 어, 모든 샘플을 이 nCounter 시스템에 널리 활용할 수 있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의 그런 이제 workflow가 모두 full automation 과정으로 이 실험이 진행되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샘플을 준비하는 단계에서의 약 한 십오 분 미만의 hands-on time을 가지고요. 각 스텝별로 샘플을 단순하게 옮겨주는 단계를 제외하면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제 full automation으로 어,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workflow를 저희가 이제 살펴보면요. 저희가 샘플을 어, 뭐 티슈에서 알엔에이를 뽑고 그런 이제 준비하는 단계가 있고, 어, 이러한 저희가 nCounter 시스템에서 사용하고 있는 probe와 샘플을 hybridization 시켜주는 스텝을 overnight 동안 처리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제 overnight 시킨 샘플을 어, 각각의 machine에 저희가 어, 적용시켜서 그대로 어, 약 여덟 시간 이후에 저희가 결과를 도출하여 어, 분석 과정까지 이루어지며, 이러한 전 단계는 저희 샘플 준비로부터 분석 이전 단계까지 약 이십사 시간 이내로 모든 분석이 어, 끝나게 됩니다. 대표적인 유전자 발현 분석에 있어서의 그런 대표적인 유형들과 어, 비교를 한 어, 테이블입니다. 뭐 샘플 같은 저희가 유전자 발현 분석에 있어서 샘플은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큐피씨알과 엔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씨디엔에이를 만드는 과정이 꼭 어, 필수적으로 필요한데요. nCounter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과정 없이 알엔에이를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 과정 속에 씨디엔에이 변환 과정 속에 그리고 피씨알 과정 속에서 수반되는 다양한 enzyme에 의한 bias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ultiplexing 기술 그런 능력에서도 약 nCounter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single tube 기준으로 약 팔백 개 유전자를 한 번에 어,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앞서 보였던 어, workflow 어, 과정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어, 이러한 이제 전 분석 스텝이 어, 이십 하루 약 스물네 시간 안에 모든 어, 분석이 종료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nCounter 시스템은 어, 한 열두 개 샘플이 동시에 어, 진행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열두 개 샘플의 데이터를 얻는 데까지 total 스물네 시간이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이제 nCounter 시스템의 기본적인 어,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샘플과 저희가 hybridization을 시키는 이제 특수한 probe를 저희가 나노스팅사에서는 개발하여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크게 두 가지 영역의 probe로 나눠지게 됩니다. 앞서 보시는 것 같이 어, capture probe와 어, 뒤쪽에 어, reporter probe가 각각 오십 머를 가진 그런 total 총 백 머의 probe로 어, 이루어져 있고요. 어, 캡, capture probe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어, 바이오틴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reporter probe 같은 경우에는 어, 요 오십 머의 어, probe 뒤쪽에 바코드라고 하는 이제 특수한 이제 구슬 모양의 형광 바코드를 가지게 되는데요. 이런 바코드는 어, 크게 어, 빨, 파, 노, 초 네 가지 색깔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러한 이제 구슬들, 형광 구슬들이 어, 순차적으로 여섯 자리에 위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각각의 유전자에 대한 타겟 어, 시퀀스는 이러한 형광구슬들의 위치하는 조합에 따라서 저희가 구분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게 한 자리에 이론적으로 어, 네 가지의 형광구슬들이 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이론적으로는 사의 육성개의 그런 이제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 최소한의 그런 에러율을 줄이기 위해서 어, 연속적인 같은 색깔이 오는 그런 조합은 모두 배제하고 가장 최적화시킨 그런 개수가 약 팔백 개 정도. 그래서 어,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이제 probe의 한 패널 속에서 존재하는 유전자의 개수가 약 팔백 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디자인된 바코드 probe는요. 어, 앞서 말씀드렸던 알엔에이상에 어, 정확히 백모가 정확하게 binding하는 타, 어, targeting 과정을 거치고요. 어, 이러한 과정에서 어, 정확하게 백모가 binding한 어, 알엔에이, 정, 정상적인 알엔에이 sequence만이 어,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어, hybridization 과정 이후에 여러 번의 washing 과정을 통해서 순수하게 이러한 바코드가 binding한 알엔에이 어, 알엔에이만을 어, 저희가 sorting을 하게 됩니다. 어, protein, 어, 알엔에이와 디엔에이뿐만 아니라 protein도 이런 이제 antibody를 이용해서 동일한 원리를 적용하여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protein을 어, specific하게 저희가 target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알엔에이와 어, probe와 어, binding한 알엔에이 같은 경우에는요, 다음 스텝에서 이제 prep station이라는 저희가 machine에 저희가 처리를 해주게 됩니다. 이런 prep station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특수, 어, streptavidin이 이게 박혀 있는 어, 특수한 카트리지가 존재하는데요. 앞서 보여드렸던 probe 앞쪽 영역에 저희가 어, 바이오틴이 결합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은 정확하게 알엔에이가 binding된 probe가 이런 카트리지상의 streptavidin과 binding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러한 과정 속에서도 다시 한번 washing 과정을 통해서 정확하게 어, 카트리지 상에 이렇게 어, binding해서 나열되게끔 이렇게 유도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어, 과정 이후에 어, 수, 수평하게 저희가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 카트리지상, 카트리지에 수평하게 이러한 알엔에이와 바코드 probe가 어, 위치하게 됩니다. 이후에 저희가 이런 카트리지를 어, digital analyzer라고 하는 그 다음 machine에 이렇게 이동시켜 주면요. 이것은 digital analyzer는 쉽게 말해서 아주 정밀한 어, 현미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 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보시는 것 하나하나가 하나의 뭐 각각의 specific한 알엔에이 sequence라고 말씀드리면 될 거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그런 이제 형광구슬들의 조합이 전부 달라져서 이런 것만 보시더라도 다양한 알엔에이 전사체들이 여기에 존재하는구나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어, 간단하게 세 가지 유전자가 있는데요. 피오십삼이라는 저희 유전자에 binding하는 probe의 뭐 순열과 그 다음에 뭐 다양한 또 다른 뭐 피디원이라던가 이러한 바코드의 어, 순차들이 어, 각각의 여기저기 흩어져 있을 건데요. 이러한 이제 digital analyzer는 이러한 조합들을 하나하나 counting을 해서 raw 데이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카트리지 속에서는 피오십삼이라는 유전자가 뭐 한 카피, 이러한 피디원이라는 유전자가 어, 세 카피가 있다라는 것을 있는 그대로 어, counting을 하게 되고요. 이러한 raw 데이터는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일 차적으로 저희가 엑셀 파일로서 target gene과 그런 이제 샘, 각각의 샘플에 대한 다, 어, counting 결과를 저희가 raw 데이터로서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어, 유전자 분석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뭐, 뭐 좀 복잡한 과정을 거치고 뭐 코딩 과정을 거치고 이러한 경우가 이전에 그런 이제 유전자 발현 분석에서 많았는데요. nanoString사에서는 이러한 이제 raw 데이터를 어, 컨트롤할 수 있는 nSolver라고 하는 아주 분석 소프트웨어를 오픈 소스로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이러한 raw 데이터를 가지고 그런 이제 어떠한 논문에 사용할 것인지에 대한 어, 다양한 논문 데이터를 어, user가 직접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nCounter 시스템 같은 경우, 앞서 설명드렸던 그런 nCounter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요, 어, 그 각 probe가 어, 정해진 저희가 premade 패널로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premade 패널 같은 그 경우엔 보시는 것과 같이 어, 다양한 이런 이제 생물학적 요소에 관련된 그런 특징적인 아주 뭐 핵심적인 어, 영역에서의 다양한 형태의 어, 패널형 패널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 이런 이제 패널에 대한 정보는 아, 다 다른 페이지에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어, 저 이천팔 년 이후 런칭된 이후로 nCounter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앞서 보시는 것과 같이 뭐 oncology라던가 immunology라던가 이런 특정 저희가 이제 다양한 질병에 대한 패널이 저희가 어, 현재로서 많이 나와 있고요. 각 human과 mouse의 어, total 오십 개가 넘는 다양한 어, 패널들이 어, 현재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제 다양한 원리라던가 그런 거에 대한 어, 뒷받침할 만한 데이터가 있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유전자 발현 분석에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것이 어, 큐알티피씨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큐알티피씨알은 사실 저희가 강조하고 있는 single tube에서 약 여러 개의 유전자를 반응, 보는 것보다 어, single tube당 약 한 가지의 유전자를 어, 보는 것이 있는데요. 이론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럼 하나당 한 개씩 보는 것이 좀 더 정확하고 정밀한 분석이 되지 않느냐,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이제 큐피씨알의 결과와 비교를 한다면은 얼마만큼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을 건데요. 어, 보시는 그, 어, 그래프와 같이 뭐 다양한 어, gene의 요 같은 경우에는 각 single tube에서 각, 각각의 유전자를 분석한 어, 큐피씨알을 통해서 분, 분석한 결과가 Y축에 나와 있고요. 이런 유전자를 한 번에 single tube에서 저희가 실험을 한 결과가 어, 가로축에 나와 있습니다. 어, 비교를 해보시면은 어, 거의 아주 높은 어, correlation 그 결과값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결과를 통해 가지고 저희 어, 한 single cell에, 아, single tube에서 저희가 다양한 팔백 개 유전자에 대해서 유전자 발현 분석을 진행을 하여도 한 튜브에 각각 어, 실험을 한 데이터와 거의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 아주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오른쪽 데이터를 보시면은 어, 심지어 저희 큐피씨알에서 실험한 것보다 그 각각의 어, 유전자의 발현의 에러율이 어, error bar가 더 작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저희가 single tube에서 비록 뭐 팔백 개에 대한 probe를 동시에 저희가 실험을 하더라도 어, 큐피씨알의 버금가는 정밀성과 정확도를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어, 그런 이제 대용량 유전자 발현 분석에 있어서의 가장 대표 주자가 엔지에스, 즉 어, 알엔에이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그렇다면은 저희가 어, 비록 팔백 개 유전자지만 하지만 대용량의 유전자를 한 번에 확인을 한다는 점에서 아주 유사한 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이런 알엔에이식이 만들어내는 데이터와 nanoString nCounter System이 만들어내는 데이터가 얼마만큼 유사성이 있는지, 얼마만큼 정확한지에 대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데이터를 보시면 파란색이 알엔에이식 유전자 데이터고요. 초록색이 nCounter 데이터입니다. 이 네 가지 그래프에 보시면 거의 알엔에이식과 거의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 이런 것은 어, 비록 유전자 발현을 확인할 수 있는 개수는 조금 모자랄 수 있지만 아주 손쉽게 빠르게 그러한 내가 관심 있는 영역의 유, 어, 생물학적 특징의 유전자에 대해서는 어, 데이터를 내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어, 투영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제일 먼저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러니까 샘플의, 샘플 사용에 구, 어, 저희가 구애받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어, quality적인 문제에 있어서 알엔에이식이라던가 큐피씨알을 활용한 유전자 발현 분석의 가장 큰 문, 어, 문제가 되는 이제 에프에프, 대표적인 샘플인 에프에프피 샘플에 대한 데이터 결과입니다. 일반적으로 뭐 큐피씨알 어, 이 에프에프피 유래의 알엔에이는 아주 quality가 낮고 많이 어, degradation이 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러한 샘플을 가지고 저희가 큐피씨알을 시행할 경우 정상적으로 저희가 그 유전자가 정확한지 안 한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과 같이 어, 동일한 샘플에서 어, 일부는 그대로 fresh 샘플로 놔두고요. 일부는 FFP 샘플을 만든 각각의 조직에서 알엔에이를 추출해서 각각의 어, 발현 분석에 대한 correlation을 확인하였을 때 뭐 보시는 것 같이 correlation 값이 아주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어, 이러한 정확하게 FFP 샘플을 통해서 정확한 유전자 발현 분석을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에 반해서 동일한 샘플을 가지고 nCounter 분석을 수행을 하였을 때 약 영 점 구 이상의 높은 correlation 값을 가, 어, 가진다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걸 통해서 어, 순수한 뭐 프로, 아주 fresh한 샘플뿐만 아니라 quality가 낮은 FFP 샘플에서도 어, 추출한 알엔에이를 가지고도 저희가 정확한 유전자 발현 분석을 할 수가 있다라고 그런 결과를 보여주는 데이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물학을 연구하다 보면요. 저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하더라도 어떠한 실험 결과를 정확하게 도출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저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재현성이라고 하는데요. 어, 실제로 어, 아주 높은 논문에 어, to publish 된 논문도 다른 실험자들이 수- 어, 실험을 수행하였을 때 그 결과가 도출되지 않아서 논문이 철회되는 그런 경우도 어, 저희가 쉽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이제 재현, nCounter가 과연 이러한 재현성에 있어서 큰 문제가 없는지를 보여주는 데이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본 어, 데이터는 동일한 샘플을 가지고 약 세 군데 다른 장소에서 세 명의 다른 연구자가 각각 실험을 수행한 데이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장소는 어, 캐나다와 그다음에 미국 그리고 스위스에서 어, 서로 다른 장소에 설치된 nCounter 장비로서 동일한 샘플을 가지고 실험을 수행을 하였고요. 어, 그 결과를 보시면은 각각의 사이트에 대한 어, correlation 값이 매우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의 값은 거의 동일한, 누가 어디에서 실험을 하더라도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보여주는 데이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nCounter 시스템은 다양한 생물학적 특성에 관련된 premade 패널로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보시는 것과 같이 oncology, immunology, 그리고 뭐 다양한 질병이라든가 뭐 cell therapy 관련된 어, 다양한 패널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러한 특정 카테고리 속에서도 어, 단순하게 뭐 oncology 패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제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요.
뭐 cancer 관련해서 뭐 pathway 관련된, 그리고 immune profiling에 관련된, 뭐 progression에 관련된, 이렇게 각각의 카테고리별로 아주 어, 촘촘하게 세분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특정 영역을 연구하시는 연구자들께서 아주 specific하게 어, 유전자 발현 데이터를 어, 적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연구 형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human과 마우스 위주로 지금 패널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어, 계속 어, 새로운 그런 이제 패널들이 매 분기마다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 어, 많은 연구자들께서 기존에 존재하지 않던 패널에 추가적으로 많은 연구자들이 어, 관심을 갖고 어, 연구를 진행하실 수 있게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기존에는 저희가 pre-made 패널이 human과 마우스 그리고 rat에 저희가 조금 중점적으로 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꼭 이 세 종에서만 저희가 nCounter 시스템이 가능한 것이 아니고요. 어, 유전 정보가 밝혀진 모든 생물 정보, 모든 생물 종에서는 이 nCounter 시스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엔씨비아이라든가 유씨에스씨 상에서 어, 그런 어떤 특정 유전자라든가 그런 특정 유전자에 대한 시퀀스 정보만 존재한다면은 종을 불문하고 저희가 custom으로 패널을 제공해서 연구자들이 손쉽게 유전 multiplexing 어, 유전자 발현 분석에 널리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웨비나 발표에 대해서 어, 종합적으로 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Counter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그런 이제 유전자 발현 플랫폼과 다르게 알엔에이를 씨디엔에이로 저희가 합성할 필요 없이, 그리고 이러한 씨디엔에이를 증폭하는 과정 없이 알엔에이 있는 그대로 저희가 detecting을 하고 counting을 해서 데이터를 도출해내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서 어, 그 카피 수가 적든 뭐 중간급이든 매우 많든 그렇게 상관없이 아주 낮은 단위의 그런 알엔에이 전사체도 저희가 counting이 가능하고요. Single tube 기준으로 약 팔백 개의 타겟을 한 번에 실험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workflow에서 보셨던 것처럼 약 스물네 시간 이내로 원하시는 그러한 유전자 발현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어, 저희 오늘 발표와 말씀드렸던 웨비나 내용은 저희 어, PhileKorea 홈페이지를 통해서 또 상세하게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유전자 발현 분석뿐만 아니라 다양한 그런 생명과학 어, 관련된 어, 서비스와 장비들 그리고 시약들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홈페이지에 한번 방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어, 매달 저희가 새로운 이벤트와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저희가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